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사주가 약하면 가난이 기다리고 있다라는 제목으로 좀 말씀드릴게요. 일단 사주가 약하면 기운이 약하죠. 기운이 약하다는 거는 뭐냐면 욕심이 많다는 거예요. 머릿속은 생각이 너무 많죠. 이걸 해볼까 저걸 해볼까, 그리고 이걸 하면 어떻게 될까 저걸 하면 어떻게 될까. 머릿속에서만 정말 말 그대로 잡생각, 잡생각이 많고 행동을 하지 않죠. 일단 행동으로 뭘 옮겨야지 나한테 얻어지는 결과가 있는데 행동으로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저한테 오는 게 없어요. 그리고 올바른 길로 가야지 그 열매가 나한테 오지, 올바른 길로 가지 않고 나쁜 길. 나쁜 길이 뭐냐면 뭐 도박, 뭐 중독, 뭐 있잖아, 술 중독 뭐 이런 거. 그런 게 나쁜 길이죠. 기운이 약하면 그런 쪽으로 빠지기가 너무 쉽답니다. 욕심이 많아서. 왜냐면 마음은 있고 행동은 하지 않으면 저한테 얻어지는 열매는 없는 거죠. 그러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 뻔하죠 뭐. 다른 건 아무것도 없어요. 머릿속으로만 생각이 잔뜩 있고 행동을 하지 않는다면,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그분한테는 정말 하수에게는 기다리는 것은 오직 가난밖에 없답니다. 가난은 너무 힘들죠. 다들 탈피하고 싶죠. 그런데 머릿속에서만 생각하고 있고 행동으로 하지 않는다면 분명히 가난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답니다. 행동을 하셔야 돼요. 욕심이 너무 많다는 거는 머릿속에 생각도 많다는 거거든요. 머릿속에 일단 머릿속을 비워야 돼요. 뭐든지 단순한 게 최고죠. 단순하지 않으면 복잡한 건데 복잡한 게 뭘 좋아요? 이거 아니면 저거라는 게, 이거 아니면 저거, 이게 너무 뭐 흑백 논리는 아니지만 머릿속이 너무 일단 복잡하면 별로 되는 일이 없답니다. 욕심이 많아서 정말 되는 일이 없어요. 되는 일이 없으면 사는 것도 재미가 없죠. 일단 사는데 활력이 있어야지 삶의 의미도 좀 있고 삶의 질도 좀 높아지고 그런데 그러죠. 그죠? 그런데 머릿속으로만 갖고 있고 행동으로 하지 않으면 우리에게 기다리는 것은 가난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가난하고 싶지 않다면, 그 길을 벗어나고 싶다면 일단 행동을 하셔야 돼요. 행동만이 오로지 살 길입니다. 그래야지 저한테 얻어지는 게 있죠. 열매가 저한테 다가온답니다. 기운을 크게 넓게 쓰시면, 기운 넓게 크게 쓴다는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많이 배려하고 양보하고 너무 막 눈앞에 있는 이익만 쫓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하수에서 기운이 약한 사주에서 기운이 넓은, 기운이 큰, 기운이 센 그런 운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너무 사주 안 좋다고 집에만 있고 남 탓만 하고 있다면 기다리는 것은 가난밖에 없죠. 여러분님 쭉 부자로 가고 싶으시면 유지를, 유지를 쭉 하셔서 기운을 크게 쓰시고 그러면 가난해지지 않아요. 가난은 불편하죠. 힘들고. 그러니까 음, 머릿속에 너무 복잡한 생각 갖고 있지 마시고, 제가 그랬죠. 욕심이 많은 거는 머릿속에 생각이 많은 거라고. 생각이 많으면 아무것도 되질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마음을 좀 넓게 쓰세요. 남 배려하고 너무 눈앞에 있는 이익만 쫓아간다면 그야말로 바로 꼬꾸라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좀 넓게 멀리 보시고 생각을 넓게 가지세요. 배려 많이 하시고 양보하시고 머릿속에 있는 생각은 일단 행동으로 옮기시면 가난은 우리에게 오지 않는답니다. 가난하고 싶지 않으시죠? 열심히 화이팅 넘치게 행동하세요. 움직이세요. 실천하세요. 행동하세요. 그러면 분명히 가난은 저에게 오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